탈무드 우화. 왕과 벌꿀 장수. 옛날 옛날 어느 먼 나라에 현명하기로 소문난 왕이 살고 있었어. 이 왕은 나라를 잘 다스릴 뿐 아니라 누구보다 지혜로운 백성을 좋아했고 어리석은 사람은 눈곱만큼도 참지 못하는 성미였어. 어느 날 왕이 큰 잔치를 열고 백성들을 궁으로 불렀어. 왕은 각자의 특별한 물건을 가지고 와서 자신이 얼마나 유익한 존재인지 말해보라고 했어. 사람들은 각자 자랑했어. 저는 철을 만드는 대장장이입니다. 나라의 무기를 만들죠. 저는 옷을 짓는 직조업자입니다. 사람을 따뜻하게 합니다. 저는 농부입니다. 모든 이의 먹을거리를 만듭니다. 모두 박수를 받았지. 그런데 맨 마지막에 초라한 차림의 벌꿀 장수가 앞에 나섰어. 왕이 물었지. 자, 넌 무엇을 하는 자냐? 벌꿀 장수는 고개를 들고 말했어. 전하, 저는 꿀을 팝니다. 달콤한 꿀 말입니다. 왕은 코웃음을 쳤어. 허, 꿀 같은 게 무슨 나라에 그리 중요하단 말이냐? 당장 이 사람을 내쫓아라. 병사들이 벌꿀 장수를 끌고 가려 하자 그가 황급히 외쳤어. 잠깐만요, 전하. 그렇다면 꿀이 정말 아무 쓸모 없는지 몸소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왕은 흥미가 생겨 고개를 끄덕였지. 그러자 벌꿀 장수는 작은 꿀병 하나를 열고 왕의 입안에 살짝 넣어주었어. 왕은 그 달콤함에 감탄했어. 오, 이 달콤함이란. 이렇게 작은 것이 입을 기쁘게 하다니. 그제야 왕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 작다고 하여 무시하지 말라. 세상 모든 것은 제 자리에 쓰임이 있다. 심지어 꿀 한 방울도 말이야. 그리하여 꿀 장수는 왕의 식탁에 꿀을 올리는 자가 되었고 그의 꿀은 왕궁에서 가장 사랑받는 음식 중 하나가 되었어. 꿀단지 교훈. 겉모습이나 크기만 보고 가치를 판단하지 말 것. 모든 사람과 모든 일에는 자기만의 가치와 쓰임이 있다는 지혜를 알려주는 이야기입니다.